태국어로 ฝรั่ง이라는 단어는 뜻이 세 가지나 됩니다. 서양인, 서양의, 과일 구아바. 서양인이 좋아하는 태국 음식. 먼저 음식이 오죠. อาหาร 음식은 음식인데 ไทย 태국. 그래서 태국 음식. 여기서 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요때 요 ที่ 요거는요, 관계 대명사로 쓰여서요, 해석은 니은으로 됩니다. 그래서 음식은 음식인데 태국 음식이 어떤가 하면 ฝรั่ง 이때 서양인 ชอบ 좋아하다. 그래서 서양인이 좋아하는 태국 음식. 이번에 순서를 좀 바꿔볼까요? 태국인이 좋아하는 서양 음식. 이번에도 역시 음식이 먼저 오죠. อาหาร. 그런데 여기서 조심하셔야죠. 요때 ฝรั่ง 이거는 서양인이 아니라요, 서양의 음식. 그리고 관계대명사가 또 나왔죠. ที่ 해석은 니은. 어떠한가 하면 คน 사람이고요. ไทย 태국. 그래서 태국 사람, 태국인이 ชอบ 좋아하다 해서 좋아하는. 구아바 1kg 주세요. 먼저 주세요. เอา 무엇을요? 이때 이 ฝรั่ง 이게 여기서는 구아바라는 과일이고요. หนึ่ง 1 그리고 킬로그램을 태국인들은 줄여서 그냥 กิโล라고 하고요. 말하는 분이 남성이라면 존댓말어미 ครับ, 여성분이라면 물론 태국어로는 이렇게 쓰겠죠. ค่ะ라고 하시면 됩니다.